가인계의 초구입니다. 그러니까 시집 온 엄마의, 시집 온 주부 새댁이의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장가간 음, 새 신랑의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초보, 소위 부인이죠. 어, 초보 가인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만사에 다 초보입니다. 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초구는 한유가면 해망하리라. 이래 이래면 후회가 없을 것이다. 이래 됐죠. 이게 뭐냐? 한이네요. 한은 뭡니까? 문에. 문에 뭡니까? 에, 소위 빗장을 딱 찔러 가지고 이 우리 이, 이 우리가 이, 우리 집이라 이러면 뭡니까? 물론 이쪽에 에, 빗장도 찔려지면 사방을 뭡니까? 이렇게 목책을, 그죠? 울타리를 잘 세워 가지고 집을 잘 방비, 방비하죠. 방비, 방비, 에, 보호를 잘 해야 된다. 집안뿐만 아니라, 집뿐만 아니라, 에, 소위 새댁이, 그죠? 새댁이 자신도, 새 신랑, 그죠? 새 신랑 자신도 뭡니까? 에, 소위 에, 자신을 잘 보호해야 된다. 방비해야 된다. 철저히 수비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한자죠. 이게 막을 한자입니다. 물론 한갈 한자라는 뜻도 있죠. 예, 여기서는 막을 한자입니다. 이 막을 한자 중에서 어, 가장 주역에서 잘 쓰는 것이 한사종기성 하는 말입니다. 한사종기성. 사특한 것을 막고 사특한 생각, 사특한 행동이 나올까를 늘 내가 막아야 된다. 그죠? 어, 요거는 방이라는 뜻입니다. 방. 예, 방 막아야 된다. 어, 막아야 된다. 예, 그리고 뭡니까? 늘 내 가슴 속에 존재하게 하라. 뭐를? 나의, 요 나라는 뜻입니다. 나의라는 소위 나의 뭡니까? 정성이. 나의 정성이 뭡니까? 사특한 것으로 빠지지 않도록 늘 방비하고 조심하고 보호해서 뭡니까? 그걸 내 자신 속에 늘 품고 있도록 해야 된다. 이게 한사종기성입니다. 음, 이거 나올 때마다 얘기하죠. 에, 도산서원, 퇴계 선생의 도산서원의 원장실, 서원의 원장실 이름이 한존재입니다. 한존재. 한존재. 예, 그렇거든요. 어, 나는 내 자신 스스로도 어, 내를 이렇게 정성을 들이고 사특한 것이 오지 못하도록 막지만은 우리 여기 도산서원에서 공부하는 학당의 학생들도 뭡니까? 사악함을 막도록 해야 된다.
늘 공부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데 정성을 다해야 된다 하는 데서 예, 그런 소개를 예, 하고 있죠. 이것보다도 더 어, 좋은 한이 예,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한이 소위 공자님이 뭐라고 했냐고 그러면 어, 소위 집안을 잘 막고 방비하는 것은 뭡니까? 처음에 새댁에 또는 새 신랑에, 그죠? 마음이 변하지 않아야 된다. 음. 아이고, 막 사흘은 잘하는데 나를 너무 못하는 사람 있잖아. 작심삼일 하는 거 있잖아. 그런 사람이 이제 이게 이제 색이 되죠. 어. 아, 결혼해서 삼 년, 결혼해서 십 년, 그죠? 삼십 년. 삼십 년만 참으면 되는데 그걸 못 참았으면 별별 일이 다 생기잖아. 음, 결혼하고. 뭐 요새는 뭐, 어, 속도가 빠른 사람은 뭐 신혼여행 갔다 와가도 뭐 잘못되는 경우도 있기는 하다 합니다만은, 에, 그런 것은 이제 에, 잘못되죠. 자, 이랬을 때 공자님 뭡니까? 예, 뜻이 변하지 않으려고 하면 이랍니다. 예, 비례. 예가 아니면, 이 말이에요. 예가 아니면 물시, 예가 아니면 내가 봐야 될 것도 보지 말고, 저거 보고 싶은데 내 눈에 딱 걸렸어. 근데 이 보는 게 예가 아니야. 그럼 내가 못 본 척 해야 돼. 그, 그 말이 비례 물시죠. 그죠? 예가 아니면 보지도 말고, 예가 아니면 뭡니까? 듣지도 말고, 그죠? 듣지도 말고. 안방에서 무슨 소리 들려? 지나가다 보니까 엄마 아버지 방에서 뭐 사는 소리 들려? 그죠? 모른 척하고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죠? 물청. 예가 아니면 듣지도 말고, 그죠? 예가 아니면 뭡니까? 말도 하지 말고, 예, 말도 하지 말고, 그죠? 예가 아니면 뭐죠? 물동이라. 어. 어디 가자 달자 한다. 어. 아이고, 내 혼자 내가 집을 지게 되면 뭡니까? 따라가서 나도 놀고 싶지. 엄마 아버지가 가서 소리 안 하면 뭡니까? 난 저는 집 지키겠습니다 하는 게 좋잖아. 그죠? 이 참 예문이 예, 설명하기 참 부족한데 이 말은 뭡니까? 천고에 우리가 새 살림을 차리는 새 신랑과 새댁의 격언이죠. 그죠? 가심 속에서의 명언이죠. 그죠? 예가 아니면 보지도 말고, 예가 아니면 듣지도 말고, 그죠? 어, 예가 아니면 할 말 하고 싶은 것도 삼가해야 되고, 예가 아니면 뭡니까? 행동으로 옮겨 싶은 것도 옮기지 말아야 된다. 어.
너무 단순한 얘기인데, 예, 이 말은 어, 집안을 잘 다스리고 집안을 잘 법도를 뭡니까? 막고 어, 또는 지키고 나가려고 그러면 뭐지요? 하고 싶은 거 좀 참고, 어, 요거 네 가지만 들었으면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겠죠? 보고 싶은 것도 좀 참고, 듣고 싶은 것도 좀 참고, 그죠? 말하고 싶은 것도 참고, 움직이고 참고 가는 것이 새댁과 새신랑의 소위 행동거지다. 그죠? 음, 에, 뭐, 말이 모자라서 더 할 수가 없습니다만은, 어, 그렇게 하면, 만약에 새댁 예만 하나 더 있습니다. 새댁이 시, 친정에서 어, 소위 익힌 버릇뜻이 있어. 좋든 나쁘든 그건 상관을 안 하고, 친정에서 익힌 버릇이 있어. 지금 시집을 왔으니까 이게 시집이잖아. 이건 친정이었잖아. 친정의 법도에 안 맞으면 뭡니까? 내가 말도 행동도 듣는 것도 보는 것도 조심조심 해야 되잖아. 응? 내 혼자 살 때, 내 친정에 살 때 내 마음대로 했어. 보고 싶을 때 보고, 듣고 싶으면 듣고, 뭡니까? 음악도 소리 높여 듣고, 보는 것도 마음대로 영화 보러 댕기고 했어. 어? 말도 지만 좀 말고 뭐 오고 가고 싶은 응? 여행도 마음대로 댕겼어. 그러나 결혼을 하고 나면 또 시댁의 풍습이 있다, 이가. 그런 것도 에, 따라서 하면 좋겠죠. 음, 그래서 말도, 어, 그죠? 말도 늘 믿음이 아니면 안 하고, 그죠? 믿음이 아니면 안 하고, 그죠? 행동도 뭡니까? 행동도 뭡니까? 늘 뭡니까? 신중이 기해지지 않으면 안 하고, 그죠? 어, 그래 또 막, 어, 요새 좋은 거 좋지만은 너무 또 잘난 체 하는 거 있잖아. 배암내 하는 거 있잖아. 가졌네 하는 거 있잖아. 우리 친정 좀 잘 산다. 우리 친정에는 뭐 너희 집보다 많이 배웠다. 뭐 어, 요새 그런 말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우리 집은 양반이다. 그거 아무 소용없거든. 음, 그죠? 예, 또 사위도 마찬가지. 사위도 어, 나무 집에 갔을 때, 예? 나무 집에 갔을 때, 그러니까 예, 처갓집에 갔을 때, 예, 우리 집 자랑, 우리 부모 자랑, 우리 형제 자랑, 어, 그거는 안 하는 게 좋겠죠. 예, 그게 초고는 한유가 해망해놨습니다. 예, 집안을 잘 다스리려면 먼저 뭡니까? 어, 쓸데없는 것이 집안으로 들어와 가지고 해칠까를 잘 방비 막아야 된다. 그래야 후회가 없다. 이렇게 하고 있네요. 예.